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입니다. 그렇죠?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습니까? 예? 사도행전 누가 기록했습니까? 예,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그죠? 예. 이 사도행전은 이 신약 성경에서 이 구원의 역사를 다루는 유일한 역사서입니다. 교회의 탄생, 교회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리고 교회가 어떻게 부흥하고 확장되어가고, 그리고 교회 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도전을 기록한 책이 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성령행전 또는 선교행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체를 1장부터 10장까지는 내용은 베드로로 중심으로 한 유대인 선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1장부터 28장까지는 바울과 바나바를 중심으로 한 이방인 선교를 기록하고 있는 게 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도행전 11장 19절로 26절 말씀에는 이방인 선교의 가장 중심이 되었던 한 인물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 바나바입니다. 이 바나바의 이름의 뜻은 권위자, 격려자, 위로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럼 이 바나바는 구브로 섬의 레위 출신입니다. 이 구브로 섬은 이 바울과 바나바가 제1차 선교 여행 때 가장 먼저 간 곳이 이 구브로 섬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러니까 키브로스 섬, 키브로스입니다. 이곳은 직물과 상아들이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구브로는 지중해 연안에서 세 번째로 큰 섬입니다. 큰 섬입니다. 그리고 이 구브로 섬은 오늘날 터키 소시아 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 바나바는요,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 요한의 외삼촌입니다. 이 바나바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서 강력한 복음의 역사를 이루었던 초대교회의 기둥같이 쓰임받았던 인물이 이 바나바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평만하게 증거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 복음이 잠깐 멈춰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사도행전 8장에 나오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계속해서 부흥하고 성장하다가 갑자기 성도들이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은 이제 예루살렘 중심에서 빌립 집사를 통해서 사마리아로 옮겨져 나아갑니다. 그리고 9장에 가면 사도 바울의 회심 사건이 일어나고 10장에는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하면서부터 이방인 선교의 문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흩어진 신자들을 통해서 이방인 선교의 전진 기지와 같은 안디옥 교회가 생겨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11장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예, 여러분 이 사도행전 11장 19절에 나오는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가 언제입니까? 복음을 전하던 스데반이 순교한 사건을 말합니다. 그 스데반의 일로 생긴 박해 때문에 흩어진 신자들이 페니키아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큰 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 중심의 신자들이 이제 다른 지역으로 흩어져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1장 20절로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사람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 그럼 이 사도행전 11장 20절에 보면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사람 몇 사람이 안디옥에 도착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스데반 순교 사건으로 인해서 박해를 피해서 페니키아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 중에 몇 사람이 제한적으로 유대인에게 전하는 말씀을 이제 누구요? 이방인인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파하게 됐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사도행전 11장 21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께 돌아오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당시에 수리아 안디옥은요, 로마의 지배 가운데 있었는데, 로마와 알렉산더에 이어 로마 제국의 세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이 도시에 유대인 개종자뿐 아니라 이방인 개종자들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가 전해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바나바를 안디옥에 파송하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11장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이 사람들의 소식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내니, 그죠? 예. 예루살렘 교회가 사람들이 안디옥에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이방인 개종자가 생겨났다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가 들었다는 거예요. 듣고 나서 그 소식을 듣고 누구를 보냅니까? 예? 누구를 보냅니까? 예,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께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왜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안디옥에서 예수를 믿은 사람은 초신자들입니다. 그죠? 지금 안디옥에서 그리스도를 처음 영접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식사 안 하셨습니까? <laughs> 어떤 사람들이 필요하겠습니까? 예, 그들을 따뜻하게 환대해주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해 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예. 여러분, 새가족 부원들은 누가 하면 참 잘하겠습니까? 예? 성도들이 오든지 말든지 새가족이 오든지 말든지, 아, 그냥 니는 <laughs> 니대로 신앙생활해라. 그런 성도들이 새가족을 섬기면 잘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그들을 따뜻하게 환대하고 그들을 격려하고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그 일에 적합한 사람이 바나바라고 여기고 그를 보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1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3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그가 이르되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일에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예, 그가 이르러, 누가 말하는 겁니까? 예, 바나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바나바가 예루살렘에서요 안디옥까지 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기뻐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은 것을 보고 기뻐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굳은 마음을 가지고 언제나 주님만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갈 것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격려는 무엇입니까? 격려는 사람들을 잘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는 것이 격려입니다. 여러분, 격려는 사람들을 질책하고 간섭하고 판단하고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격려입니다. 그럼 저는 오랫동안 상담 공부를 했습니다. 거의 20년이 넘게 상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성격에 대해서 10년 이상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 곳에서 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저는 신학하기 전에 7년 정도 직장생활하고 3년을 보험회사에서 영업사원을 했습니다. 다양한 직종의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목회하면서도 다양한 분들을 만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있는 곳은 무엇이 있습니까? 갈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갈등은 왜 일어납니까? 자신과 맞지 않는 일하는 스타일, 자신과 맞지 않는 성격, 그래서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갈등 없으십니까? 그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수용해내는 것입니다. 나와 다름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예, 어렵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갈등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을 세워주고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바나바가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사람들은요, 이방인이 예수님을 믿은 것입니다. 모태신앙이 예수를 믿은 게 아니라 완전히 생짜배기들이 예수를 믿은 거라고요. 모든 문화가 다릅니다. 모든 것이 삶의 패턴이 달라요. 근데 그곳에 가서 바나바가 무엇을 합니까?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신자에서 신자가 된다는 것은 모든 삶의 뿌리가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나바는 그들을 대할 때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그렇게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바나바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격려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나바같이 사람을 격려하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요, 이 격려의 사람 바나바를요, 사도행전 11장 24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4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아멘. 그럼 바나바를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바나바가 초대교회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훌륭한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아무리 설교를 잘하고 기도를 잘하고 그렇게 하지만 그 사람의 인간성에 문제가 있으면 그 사람은 리더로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100주년 기념교회를 담임하셨던 이재철 목사님이 목회자의 자기 점검 수칙 33개를 그거를 만드셔서 자기를 점검했다고 합니다. 저도 오래전부터 그 수첩을 가지고 저 자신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33개 중에 가장 첫 번째 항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가 태초에 하나님은 목사를 만들지 않고 사람을 만드셨다. 그러므로 목사가 되려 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어야 한다. 저는 100% 동의합니다, 이 말에.
여러분, 간혹 저에게 이전에 사역했던 청년들이 저한테 신학을 하겠다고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때 제가 그 친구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친구가 공동체에서 인정받는 친구인가, 그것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친구가 다른 사람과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것을 봅니다. 여러분, 바나바는요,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인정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무엇으로요? 착한 사람, 훌륭한 인격의 소유자로 다른 사람을 품어하는 그릇이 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나바는 다른 사람을 세우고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음을 알고 사람들이 그를 파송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바나바는요, 좋은 성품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세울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으로 바나바를 파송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여러분, 안디옥에서 도착했을 때 바나바는요, 그들의 영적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갓 예수를 믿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예. 여러분, 이제 갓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요, 매우 순수합니다. 예. 우리처럼 막 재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 막 써낸 찐빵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을 복음으로 무장하고 훈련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그 일에 적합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나바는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안디옥은요, 쾌락을 쫓는 이들의 소굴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육신의 쾌락을 쫓는 악습이 재앙되는 이곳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으로 이들을 이끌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자들을요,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그 바나바를 통해서 주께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1장 25절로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나바를 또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5절로 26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 사도행전 11장 25절로 26절에 보면 바나바가 사울, 바울을 찾아 다소에 갑니다. 그리고 그를 데리고 안디옥으로 데리고 옵니다. 예. 그럼 왜 바나바가 다소에서까지 가서 바울을 데리고 왔겠습니까? 자기 혼자 그 일을 벅찬 거예요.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다소에 가서 바울을 찾으러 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안디옥에서 다소까지는 160km가 걸리는 거리입니다. 꽤 먼 거리예요. 사람이 필요하면 예루살렘에 가서 히브리 성경에 능통하고 말씀에 능통한 사람들을 데려온 게 더 효과적입니다. 근데 왜 바나바는 160km나 가서 다소에 가서 바울을 데려왔겠습니까? 바울은요, 사람을 볼 수 있는 안목이 탁월했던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 이 바나바는요, 성숙한 사람뿐만 아니라 성경에 매우 박식하고 혼자 힘으로 능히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소에 가서 바울을 찾아내서 그와 함께 동역하기를 결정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요, 1년간 안디옥에 함께 동역하면서 큰 무리를 가르치고 교회를 함께 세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런 바나바는요, 자신을 내세우기보다 다른 사람을 세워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는요, 기둥과 같이 인정받는 일꾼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그때만 해도요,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지 못하고 사람들부터 배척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울을 처음 보증해 줬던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이런 바나바는요, 그 당시에 사울보다 바울보다 훨씬 사람들을 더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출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다소에게까지 가서 바울과 함께 사울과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고 그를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그곳 가운데 1년간 안디옥에 머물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나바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나바는 그 이름처럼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나바는 좋은 인격과 성품을 가지고 초대교회에 인정받는 일꾼이었습니다. 바나바는요, 자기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둘 수 있는 그런 헌신적인 사람이었어요. 바나바는 교회가 필요할 때 먼 곳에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뿐 아니라 바나바는요, 사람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는요, 무엇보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자신을 내세우기보다 남을 더 세울 줄 아는 훌륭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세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나바와 같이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격려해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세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나바와 같이 자신을 내세우기보다 다른 사람을 높여주는 사람, 그 사람이 사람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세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의 사람으로 믿음에 충만하여서 교회의 일꾼들을 세워주고 길러내는 사람이 사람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의 가장 아픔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사람을 잘 키워내지 못하고 길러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교회의 청빙을 보면 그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큰 교회는 외국에 있는 목사님을 데리고 오고요, 목회 잘 하시는 분들을 담임 목사로 청빙해요. 교내에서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키워내지 않아요. 여러분, 바나바는요, 그 삶이 화려하지 않았지만 기꺼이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들 기꺼이 보증서 주고 바울을 바울되게 하는 디딤돌을 놓아줬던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여러분, 바나바는요, 선교 여행 중에 힘들어서 떠난 마가 요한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어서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세워줬던 사람이 이 바나바입니다.
우리 연산제일교회가 이런 바나바와 같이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자신이 높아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로 가득한 교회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 연산제일교회가 믿음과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바나바와 마가와 바울과 같이 위대한 복음 전도자들, 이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믿음의 지도자들이 이 교회를 통해서 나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